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선분 AD는 각 A의 내각의 2등분선이고요. 선분 AE는 각 A의 외각의 2등분선이라고 합니다. 자, C에서부터 E까지 길이를 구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내각의 2등분선 성질부터 먼저 이용해서 AB 대 AC가 BD 대 DC이다. 이렇게 두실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즉, 6 대 4가 3 대 CD 길이이다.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리해 주시면 CD의 길이는 2cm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변의 길이를 찾았기 때문에 C에서부터 E까지 길이를 찾아주실 수 있겠죠. 그러면 외각의 이등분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외각의 이등분선 생각해 주시면 외각의 이등분선은 여기 보이는 AB 대 AC가 전체 BE 대 CE다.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하는 C 자체를 제가 X라고 두고 이렇게 식을 세워보시면 6 대 4는 B 전체 길이 5 더하기 X 대 X이다. 이렇게 식을 작성해 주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4 곱하기 5 더하기 X가 6x랑 서로 같아야 하므로 20 더하기 4x는 6x. 따라서 x의 값이 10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답 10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